의사들이 경고하는 혈전. 이 음식으로 녹입니다. 요즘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손발이 차고 다리가 붓는다는 분들 많으시죠? 이런 증상, 단순한 노화 탓만은 아닙니다. 우리 몸속 혈액이 끈적해지면서 혈전, 즉 피가 엉겨붙은 덩어리가 생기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혈전은 혈관을 막아 심근경색, 뇌졸중, 폐색전증 같은 심각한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음식과 생활습관만 잘 관리해도 충분히 예방이 가능합니다. 첫째, 등푸른 생선을 주 2회 이상 섭취하세요. 고등어, 참치, 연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혈액 속 기름기를 줄이고 혈전 생성을 막아줍니다. 이 영양소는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어 혈류 흐름을 개선합니다. 기름에 굽기보다 찜이나 조림 형태로 드시면 더 효과적이에요. 둘째, 마늘과 양파를 매일 꾸준히 섭취하세요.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혈소판이 서로 달라붙는 것을 방지해 혈전 생성을 억제합니다. 양파의 풍부한 케르세틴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안정시켜줍니다. 생으로 먹기 어렵다면 국이나 볶음에 자연스럽게 넣어 드세요. 셋째, 물은 가장 강력한 혈액 청소제입니다. 하루에 따뜻한 물 6잔에서 8잔을 조금씩 자주 마셔보세요. 몸이 건조해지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오래 앉아있으면 혈전이 쉽게 생깁니다. 특히 가을 겨울엔 수분 섭취가 줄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물을 챙겨 마셔야 합니다. 물은 약보다 강력한 순환제라는 거 잊지 마세요. 넷째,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오래 앉아있지 말고 1시간마다 다리를 움직이거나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가벼운 발끝 들기나 발목 돌리기만 해도 혈류가 활발해집니다. 짠 음식, 튀긴 음식은 피하고 대신 브로콜리와 토마토처럼 항산화가 풍부한 채소를 드세요. 이런 음식은 혈관 노화를 막아주고 면역력도 높여줍니다. 정리해볼까요? 첫째, 등푸른 생선으로 혈관을 유연하게. 둘째, 마늘과 양파로 혈전을 녹이고 혈압을 낮추세요. 셋째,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며 순환을 돕고, 넷째, 자주 움직이는 습관으로 혈전을 예방하세요. 혈관은 매일의 식탁과 습관에서 만들어집니다. 오늘부터 이 세 가지만 바꿔도 심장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찐손녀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